사랑하는 여러분, 참 좋은 한 날입니다. 빌립의 옹달샘, 오늘 우리가 함께 퍼올릴 영혼의 시원한 생수는 바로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러한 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위에 이혼한 가정을 너무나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혼율이 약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오르는 이 상황을 바라보면 우리 세기 말에 가정이 정말 남아있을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이혼이 아이들에게 가져다주는 영향은 너무나 크고 그들의 심리적, 정서적 상처는 그들의 미래의 가정에 피해를 많이 주어서 파괴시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가정 파괴의 이런 모습들이 유독 많이 드러날까요? 바로 그것은 우리가 결혼과 가정에 관련된 영원히 변치 않는 성경적 명령을 우리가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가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또 그녀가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라는 이유로 이혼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혼을 미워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결혼은 성부, 성자, 그리고 성령의 하나됨이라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이혼을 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하나됨의 원리를 파괴시켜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태초부터 사탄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파괴하려고 부단히 애써왔습니다. 첫 번째는 사탄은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기를 바라며 삼위일체의 한 부분으로 자신을 두려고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가 천국에서 추방당한 교만에 대한 죄입니다. 두 번째는 사탄은 우리의 최초의 부모를 죄로 유혹하는 데에 성공합니다. 따라서 인간과 창조주 사이의 관계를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사단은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실 때 그분의 아버지와의 관계를 상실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오늘날 사탄은 결혼과 가정의 기초를 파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도 역시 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혼을 미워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고쳐줄 수 없는 결혼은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에게 먼저 맡기면 우리의 결혼은 그분의 보호하심과 돌보심 가운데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이 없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신을 겸손히 하고 우리의 교만과 욕망들을 하나님의 제단에 먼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정의의 감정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문제의 결혼 생활에 하나님께서 고침을 주시는 것입니다. 결혼 생활 치유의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치료자 하나님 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아픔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눈을 감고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의 교만과 이기심을 주님 앞에 모두 내려놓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탄으로 하여금 저의 결혼 생활의 하나됨을 파괴하도록 허락한 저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저희 결혼 생활의 사랑과 헌신과 희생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치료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힘내세요. 샬롬.